아니 근데 준아 마지막에 딱 끝내고 나서 느낌이란 거 있잖아. 이 정도면은 해볼 만하다. 뭐 그런 거 사실은 운동선수라면 삿바 잡으면 안 되매. 장훈이 손 떠날 때 안 되매.
뭐, 나도 이렇게 했을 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아 이거는 금메달이다 이게 아니라 아 난 내가 할 거 다 했다. 아, 난 끝이야 이제. 약간 이런 마음이 컸었어.
아니 시상식에서는 울었잖아. 왜냐면 김예림 선수가 해설하면서 저런 모습 처음 본다고 조금 울었지.
이게 살짝 감동 파괴일 수도 있는데 안 울었어. 그래. 내가 좀 눈이 되게 촉촉한가 봐.
아 그래?
안광이 있나 봐. 안광이.
지금도 그래.
안 울었어?
안 울었어. 그냥 너무 기뻤어 그냥.
어쨌든 많았을 거 아니야.
또 역사적인 장소에서 또 하얼빈에서 또 금메달 따서 또 이제 애국가를 올릴 수 있다는 게 너무.
뭐야? 아 뭐야?
뭐 하는 거야?
안 들어가?
깜짝이야.
아니 왜 여기 있어?
깜짝이야.
아, 이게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이게 뭐야?
약간 아는 클럽 기도 같아.
놀랬지? 나 진짜 놀랬어. 요새
아, 씨. 아, 씨. 미안해.
신발에
뭐 이러는 줄 알았어.
신발에 무늬가 생겼네. 아, 취.
뭐지?
뭐야?
왜 그래?
강호동이 밈을 따라하면 그 밈은 죽은 거야.
아, 이거 밈이야?
아, 그 밈은 끝난 거야.
이게 밈이야? 이게 뭐야?
아, 그 밈은 끝난 거야 이제.
진짜
빨리 들어와서 앉아.
너희들 일단 박수 한번 줘라.
왜?
박수!
왜?
취. 우리 장훈이가 대한민국 방송인 MC 부문 인기투표 당당 1등!
어디서 한 거야? 장훈이 축하해요. 아, 인사 한번 드려.
장훈이 축하, 감사 인사 드려야지.
야, 회식 한번 하자.
야, 오늘 끝나고. 그래.
감사한데 어디서 한 거야? 연대 안에서 한 거야?
연대 동문회. 이거 그거 아니야? 매년 하는 거?
아니 어찌됐든 뭐 누가 뽑아주셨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감사합니다 정말.
아, 그래도 멋있다.
축하할 일이다.
뭐야 갑자기? 갑자기? 뭐야? 왜?
Jun Hwan Cha 코리아!
나
금메달리스트! 아시안게임!
이게 무슨 일이고?
우와, 진짜 잘생겼다.
와, 대박 사건.
와, 저 메달에 금칠.
우와, 야, 눈부신다. 어디서 전화 왔는데?
안녕. 난 하얼빈 빙판위를 금빛으로 물들였고에서 온 피겨 프린스 차준환이라고 해.
예. 야, 진짜 올해가 사실은 우리가 광복 80주년 그것도 하얼빈 그 의미 곳에서 진짜 금메달 다시 한 번 더 축하. 이거 진짜 축하한다.
진짜 그 금메달이야?
이번에 그 금메달이야?
아, 그치, 이번에 하얼빈 또 역사적인 장소에서 따냈던 금메달.
엄청
와, 광복 80주년에.
야, 얼굴이 작은 거야? 그게 메달이 큰 거야? 대박. 둘 다인가?
와, 아니 얼굴이 엄청 작고.
야, 준환이 노니까 뭐 아이돌 솔로 나온 것 같아.
그러니까.
보여주고 어떻게 봐야 돼?
난 뭐 솔로 컴백한 줄 알았어.
아니, 신동아.
야, 요즘 금값 장난 아니잖아.
지금 금메달 때문에 빛나나? 준환이 얼굴 때문에 빛나나?
이제 뭐 얼굴 한번 보고 이거 한번 보게 되네.
금메달 빛나는 거가.
우와! 어디 무거워.
아니, 엄청, 엄청 무거워. 아니, 너무 무거운데?
이 중에 꼭 보여주고 싶은 친구가 있대, 우리 말고.
아, 진짜?
내가 이 중에서 꼭 보여주고 싶은 친구가 있는데 바로 우리 장훈 선배님.
어?
선배님?
피겨했어? 야, 피겨! 어?
언제 했어 피겨를?
뭐야?
뭐야 이게? 어? 언제 했어 피겨를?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힘내본.
뭔데?
야, 농구하기 전에 피겨 있었어?
그거 아니야?
준환아, 와 선배고?
이게 뭔 노래야?
노래.
갑자기 무슨 노래야?
피겨 선배가?
와, 이 노래 진짜 오랜만에 부른다. 나 깜짝 깜짝 놀랐어.
피겨 있는 노래가?
아, 이거 휘문 교관데.
아, 진짜? 아, 휘문고야?
내가 휘문중 휘문고 나왔는데 장훈 선배님이 같은 학교 직속 선배님이셔서.
아, 저, 가까이 가서.
대학은
우리가 선배님한테
준환이 대학은 어디 나왔니?
저는 고려대 나왔습니다. 저는 고려대 나왔습니다.
아니, 형! 고등학교 후배들이.
잠시만. 잠시만.
금메달 받아줘.
내가 먹어줄게.
왜냐면 우리 서반장도 있잖아. 아시안게임
그렇지.
자랑스러운 우리 후배님. 아이고.
너무 고맙다, 준아. 준아 이렇게
와, 너무 잘생겼어.
와, 진짜.
야, 아니 근데 그러면 휘문고면 장훈이는 중학교는 완전
휘문 나왔지 나.
아, 중고등학교가 아예 선후배고.
와!
어, 뭐야?
소름!
어, 뭐야?
와, 소름!
뭐야?
와, 소름! 아니, 나는 이렇게 지나친 평행 이론을 처음 봐.
왜?
화려한 훈이, 환희와 훈이가 일단은 휘문 중고등학교 같이 나왔어. 그리고 둘 다 아겜이야. 아겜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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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겜금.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
그렇네.
그리고 나 준환이 그 차트를 봤는데 내용을 봤는데 둘 다 T야.
T야? T야?
완전 T야.
T야.
아, 근데 준환이 T존도 엄청 멋지다 이거.
외모 조금 빼고는 완전히 너무 일치해.
외모 조금 맞아?
얼굴 조금.
외모가 많이 다른데.
그래 지나치게.
지나치게 많이 다른데. 평행 이론이 성립이 되나?
아니 그 빼고는 너무 다 똑같아.
그럴 수 있지.
아니
나한테는 전설로만 내려오는 이제 선배님이시지.
저기 준환이가 휘문 몇 회지?
112회.
112회. 그러니까 알 수가 없.
형이 몇 회야?
어?
몇 회야?
여기는
85.
너무 차이가 나가지고.
차이가 너무
많이 나지. 준환이는 이제 겨울 동계니까.
그래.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현재 휘문 중학교 고등학교가 낳은 사람 중에는 준환이가 제일 유명한 거지.
야, 준환아, 금메달 말고 뭐 다른 거 가져온 거 없어?
아, 있지.
선물 갖고 왔다며 기념품.
뭐야?
아, 역시 생각한 거 갖고 왔구나.
가져왔지.
오, 뭐야. 빼고.
그렇지.
너 육지에서는 약간 좀 무겁다.
너무 무거워가지고.
진짜 목소리도 잘생겼네.
그래, 자. 아는 형님 전학 신청서 성명 차준환.
진짜 축하한다.
먼저 우리 준환이가 본인의 타이틀을 적어줬는데 최초의 사나이라고 적어놔서 최초의 사나이.
최초의.
그러니까 아시안 게임에서 피겨 남자 싱글 최초로.
아 진짜?
금메달을 딴 거지, 그지? 최초.
야, 우리 대한민국 얼마나 대단하다라고. 이 대한민국 최초라는 게 얼마나 어렵니? 아시안게임 금메달. 근데 요번에 이제 처음 나간 건 아니지?
나는 이번 아시안게임이 처음이었어. 왜냐면 17년도에 삿포로에서 열리고 8년 만에 열리는 동계 아시안게임이었거든.
아, 왜 8년 만에 열렸어?
코로나 때문에.
이제 뭐 코로나도 있었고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아시안게임이 안 열리다 이번에 처음 열리게
그럼 8년 전에는 몇 살이었지?
8년 전에는 내가 막 고등학교 입학했을
어렸을 때지 그때.
나갈 수가 없었지.
때 그때는 이제 나이가 안 돼서 나갈 수가 없었어.
나갈 수가 없었고.
하얼빈에서.
주니어 선수였어.
뭐 본인은 말한 것도 없지만 가족들이 반응이 어땠어? 이 금메달 땄을 때.
뭐 약간 근데 우리 가족들 약간 칠 가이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어서 약간 되게 쿨하고 되게 좋아해 주셨어.
맞아,
그리고 또 친구들이나 막 엄청 축하 많이 받고
이게 아시안 게임이 얼마나 이게 큰 대회고 아시안 게임이 제일 큰 대회야.
엄청 큰
대단하잖아.
또 이게 광복 80주년 의미는 이 하얼빈에서 하얼빈. 그전도 얼마나 떨렸겠어. 그래서 금메달을 땄어. 땄으면 우리는 막 난리가 났을 거야. 막 울고 막 하고 그지.
막 호동에
세레머니가 상당했을 거야.
감독님 아직도
그렇지. 아니 세레머니 생각.
근데 준환이는 덤덤하더라고. 어? 생각보다 그냥 받아들이고 덤덤하는 거야.
금메달을 땄는데
아니 왜
그거 뭐 아니 알고 있었던 건가? 그러니까.
당연히 받을 줄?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사실 당시 또 인터뷰 진행 중이기도 했었고 이제 그냥 너무 내 경기에 다 쏟아내가지고 되게 후련하고 이제 미련이 없었어. 후회가 없었어. 그 경기 자체에.
그래도
아니 근데 준아 마지막에 딱 끝내고 나서 느낌이란 거 있잖아. 이 정도면은 해볼만하다. 뭐 그런 거 사실은 운동선수라면 삿바 잡으면 안 되매. 장훈이 손 떠날 때 안 되매.
뭐, 나도 이렇게 했을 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아 이거는 금메달이다 이게 아니라 아 난 내가 할 거 다 했다. 아, 난 끝이야 이제. 약간 이런 마음이 컸었어 그냥.
좀 다르겠다.
너무 후련했어 그냥.
다른 경기는 이제 점수라는
아무래도 진짜 이게 웬만한 강심장 아니면은 인터뷰 도중에 금메달 알게 됐으면 막 이런 거 어떤 뭐
진짜요?
근데
이렇게라도 하는데.
아니 시상식에서는 울었잖아. 왜냐면 김예림 선수가 해설하면서 저런 모습 처음 본다고 조금 울었지.
이게 살짝 감동 파괴일 수도 있는데 안 울었어. 그래, 내가 좀 눈이 되게 촉촉한가 봐.
아 그래?
안광이 있나 봐. 안광이.
지금도 그래.
안 울었어?
안 울었어. 그냥 너무 기뻤어 그냥.
마음고생도 많았을 거 아니야.
또 역사적인 장소에서 또 하얼빈에서 또 금메달 따서 또 이제 애국가를 올릴 수 있다는 게 너무 기뻤고.
눈물이 안 났어 근데?
너무 놀랐지 진짜.
저게 시상대 위에 올라가서 저 애국가 나오고 이러면 사실 눈물이 살짝 나거든.
아니 장훈이도 T인데 장훈이 울 땐 울거든.
엄청 바람기억 나왔을 때 엄청 울었어.
은퇴식 말고 나도 2002년에 금메달 따고 국가대표 되고 나서 거의 한 10년 만에 처음으로 중국한테 이기고 아시안게임 금메달 땄을 때 그게 뭐라고 질문하는데 너무 그동안 져가지고 욕 먹었던 게 막 억울하고 이래가지고
그때 울었잖아.
억울해서 울었어.
아 그래서 눈물이 눈물이 쭉 나왔는데 그게 9시 뉴스 시간이 돼서 그냥 9시 뉴스로 넘어갔어.
준환아 너랑
그래서 우는 게 9시 뉴스에.
그때 기사 났잖아. 시상대 오른 서장훈 3m 40 뭐 나왔어.
그때 키 줄기 전이었거든.
고마워. 고맙다고 할게. 늘, 늘 고마워.
아니 근데 요번에는 준환이가 왜냐면 사실은 우리가 이제 뭐 이렇게 보면 시합 때 보면 똑같은 공간에서 이 퍼포먼스를 하면서 내 표현을 하는 거잖아. 그 음악이 자기 스토리를 집어넣는 거거든.
연기하고
원체 연기력이 풍성해가지고 우리는 성격상 기본적으로 F다.
그렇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실상은 피도 눈물도 없었어.
감정적일 것 같아. 근데 그 얘기 듣고 나니까 오히려 연습을 엄청 한 걸 거 아니야.
그러면 예를 들어 T
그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치, 그래도 T긴 한데 그래도 감수성이 없는 건 아니야.
아, 그렇지, 그렇지.
이게 T도 감수성은 있어.
그치? 아니 우리나라 언제부터 MBTI 때문에 T를 완전 이상한 사람.
그러니까 이게 너무 억울해 나도.
그치?
어쨌든 우리 음악과 함께 하기 때문에 뭐 만들거나 할 때는 이제 또 되게 감성적으로 풍부하게 만드는 편인 것 같아.
근데 그 많은 사람이 보는 데서 무대에서 혹시라도 넘어지면 그거 어떻게?
아니 진짜 프로 선수들도 엉덩방아 찍어.
그치 그러니까 얼음판이잖아.
어쩔 수 없으니까 시도를 해야 되니까.
전혀 안 창피하지.
아 창피하면
아니 아프지 않아?
그러니까 아프거나 창피하거나.
안 아플 것 같아.
아프긴 아픈데 그때 순간에는 이제 아드레날린이 이렇게 막 솟아나서 막 아프지 않고 이제 집중을 워낙 한 상태라서.
그럼 넘어지면은 바로 일어나야지.
이제
아무렇지도 않은 척 일어나야 되는 거지.
웃으면서 일어나잖아, 그것도.
그치, 거의.
우리도 어렸을 때 호동이한테 맞으면 웃으면서 일어났거든. 방송에 못 나간다고.
우리는 뭐
못 쓰잖아.
우리가 그냥 스케이트 타다가 넘어져도 아픈데 여기는 완전 스피드가 붙어 있고 점프를 높게 뛰다가 넘어지는 걸 거 아니야.
그러니까 몇 바퀴 돌다가 넘어지니까.
아픔의 정도가
정말 아플 거 아니야.
그치, 엄청 아픈데 어쨌든 우리는 연습 때도 이미 많이 넘어지기도 하고 해서 그냥 어쨌든 경기 때는 빠르게 또 해야 되니까 바로 다음 요소 생각하는 편이야.
아프지?
아니 근데 보면은 막 돌잖아 제자리에서. 안 어지러워?
스핀할 때 이렇게.
딱 멈췄을 때 안 어지러워? 마지막에 막 돌다가 착 서잖아.
그것도 약간 근데 훈련을 통해서 이제 어지러움을 좀 이겨내는 방법을 좀 터득하는 거야.
어렸을 때부터.
얘도 개구리 잘했겠다 너.
아니 그리고 최초 기록이 엄청 많대.
아 그래?
이번 기록 말고도
4대륙
뭐 4대륙 선수권 우승도 최초였고 세계선수권 메달 딴 것도 한국 남자 선수로 최초였고 또 한국 선수권은 지금 9연패.
9년 연속.
누가 없구나.
그 진패가 아니잖아. 이긴
근데 준환아, 왜냐면 어떤 선수는 진짜 올림픽보다 세계 선수권을 더 크게 보는 선수도 있잖아. 진정한 우리 선수들끼리의 경쟁이니까 월드 선수 다 나오는 세계 선수권에 메달을 입성하는 거 있잖아. 이것은 막 혜택도 많지.
혜택.
혜택이 주어지는 어떤 뭐 그 국가에.
있지. 뭐 예를 들면은 내가 이제 세계선수권 메달 땄을 당시에 이제 혼자서 출전했었는데 이제 2위를 해가지고 이제 국가순위 2위를 했어. 그래서 이제 혼자 나가서 뭐 티켓 수를 이제 다음 시즌 이제 3명이서 나갈 수 있게.
그렇지.
이렇게 더 그러니까 쿼터를 늘릴 수 있는.
쿼터를 늘리는.
후배들이 길을 열어주는 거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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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기가 잘하면.
피겨 선수 최초로
아, 실업팀에 가게 됐다고.
이제
우리나라 실업팀을 간 피겨 선수가 없어.
이제 아직까지는 실업팀 입단하는 사례가 없었는데 이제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대형 슈퍼스타가 나타난 거지.
원래는 성인이 되면 대학 진학 외에는 사실 뭐 다른 방향이 없었는데 어떻게 보면 내가 또 최초로 만들면서 또 우리 후배들을 위해서 좀 또 어떻게 하나의 좋은 길을 열어줄 수 있지 않을까.
실업팀.
아니 이렇게 최초 기록이 많으면 집에 막 메달 엄청 전시해놨겠네 막.
메달 몇 개나 될까?
트로피 막.
아, 메달은 많은데 막 전시해놓진 않고 그냥 아마 어디 보관해놨을 거야 그냥.
너무 많으면 또 그렇게 하더라고.
어디 아마 어디 다 넣어놨을 텐데.
야 아니
돌돌 말아가지고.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가지고.
우리 야, 그러면 솔직히 모든 메달이 다 소중하지만 그래도 야 이 메달 진짜 기억에 남는다.
난 아까 말했던 세계선수권.
그게 몇 년도였어?
이게 그게 23년도였는데 이제 아무래도 그때가 제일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왜냐면 나를 위해서도 있었지만 어쨌든 또 피겨 선수들을 위해서라는 좀 그런 명분도 같이 있었던 것 같아요.
티켓도 3장 얻었고
그치.
얼마나 자랑스럽겠어. 본인이 혼자 출전을 해서 세계 선수권 메달 따가지고 다음 내 후배들이 세 명이 그게 또 기회를 주어지는 거잖아.
그니까.
다음 우리 준환이 타이틀에 이어서 경력으로 갈 건데 경력은 너무 화려할 것 같은데 먼저 시니어 9년 차라고 적어놨어. 9년 차면은 이게 오래된 건가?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이제 아무래도 피겨 선수는 이제 시니어로서 오래 활동하는 게 조금은 드문 편인 것 같아. 그래서 나는 또 데뷔할 수 있을 연령에 바로 데뷔를 해가지고 17년도에 시니어 데뷔를 해서 이제 지금까지 좀 오랫동안 활동을 하고 있어.
그러니까 9년 정도면 오래 한 선수지.
오래 한 편이지. 이제 대표팀도 이제 지금 11년 차고.
그럼 몇 살에 처음?
이제 선수 시작은 9살 때 시작했고 지금
그게 몇 살이지, 그럼?
9살?
2009년에 시작해서 지금 이제
와, 2009년에 9살이라는 게 더 놀랍다.
피겨 선수가 수명이 조금 짧지.
2009년에 몇 살이셨어요?
수명이 짧은 편이지.
보통 한 20대 중반쯤까지만 거의
이제 뭐 초중 근데 이제 해외 나가면 뭐 거의 후반까지 한 선수들도 조금은 있긴 한데.
아니 그러면은 코로나 때 못 뛰었으면 되게 아쉬웠겠다.
그치.
그거를 날린 거 아니야.
코로나 때 이제 맞아 대회들도 많이 취소되고.
그렇지. 다른 선수 다 똑같았지 뭐.
그때는 이제 훈련할 장소도 찾기
그치.
4년을 날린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준환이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야 되잖아. 그래서 준환이의 피겨 경력에 네 가지 키워드가 있는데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시작이야. 시작. 시작. 9살 시작. 어디 시작?
어떻게 시작하게 됐을까?
그러니까 이거 너무 궁금한 것 같아.
이제 내가 시작이라고 한 게 그 선수 생활 시작한 게 아니라 아까 말했던 이제 시니어 선수로서의 이제 시작을 얘기하는 건데 그때 당시에 평창 올림픽에 최연소 남자 선수로 출전을 하기도 했고 또 이제 올림픽 출전 과정 자체가 되게 다이나믹했어. 그래가지고 좀 그때 과정과 또 올림픽의 경험이 나한테 좀 많이 성장할 수 있는 또 계기가 되었지.
와, 그럼 왜 다이나믹했어? 못 나갈 뻔했던 거야 그러면?
이게 우리가 이제 세 번 선발전을 거쳤는데 이제 2차 선발전까지 좀 부상이랑 이런 게 있어서 28점을 뒤져 있었어. 그래서 이제 한 경기에 되게 뒤집기 힘든 점수인데 이제 3차 선발전에서 딱 30점을 앞서서 2점 차이로 올림픽에 됐었어. 그래서 진짜 다이나믹했지.
그러니까 역전에 강하구나, 역전에. 이번 아시안 게임도 역전인 거고, 그지?
야, 엄청 힘들겠다, 떨리고 첫 출전 때.
그렇지. 주니어 대회에 있다가 시니어 대회가 딱 나오면 그냥 너무 다 다르잖아.
너무 좋았지. 왜냐면은 또 올림픽 출전이 꿈이었는데 출전도 하는 데다가 또 홈에서 열리는 경기니까 뭐.
그때는 그러면은 어떻게 됐어? 올림픽에서는?
그때 이제 첫 출전에서 이제 15위 했어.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도 이제 15위가 아마 가장 한국 선수로서 높은.
높은 순위였지. 맞아. 그때도 기사 많이 났던 것 같아. 막 뉴스에 나오고 했던 것 같아.
어쨌든 메달 입성은 실패를 했지만 그 10대에 이렇게 보면 상위 레벨을 붙었으니까 이제 가능성을 증명한 거야.
이제 두 번째 올림픽은 이제 베이징, 2022년 베이징이었는데 이제 그때가 이제 아마 코로나랑 막 엄청 겹쳤었던 그 시기일 거야. 이제 10년도부터 그래서 뭐 힘든 순간도 많았지만 이제 5위 기록해서
그렇지.
쭉 올랐네.
아까워 올랐어. 그래도 열심히 했기 때문에 만족했었던 것 같아.
와, 지금 쭉쭉 올라간다. 쭉쭉
그러니까 베이징 올림픽도 올림픽은 준환아 어느 정도 압박감이야 그 공기가.
근데 솔직히 베이징 올림픽 너무 재밌었어 나는. 그래서 그냥 너무 재밌었어.
즐겼다고?
그 순간이 너무 즐거웠고 행복했어 그냥.
아니 근데 어쨌든 그 피겨 스케이트 종목 자체가 기술과 예술이 합쳐져야 되잖아.
그치 그치.
그러면 사실 실수할 틈이 되게 많은 스포츠인데 어떻게 그렇게 안 떨리니?
맞지, 맞지. 나도 떨리긴 떨리는데, 그러니까 그 떨림을 좀 이용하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 이게 어쨌든 긴장감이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맞아.
없으니까.
프로는 다르네. 떨림을 이용한다. 아, 볼펜이 없네. 이거 써야 되는데.
그거 뭐 피하지 말고 그냥 에너지를 활용하자.
즐기는 거지 뭐. 그렇지. 자, 키워드 시작에 이어서 두 번째 키워드는 바로 기회야, 기회.
두 번째? 기회.
기회. 어떤 기회야?
이건 사실 아까 좀 먼저 말을 했긴 했는데 그 세계선수권 이야기야. 그래서 남자 선수로는 최초로 또 세계선수권 은메달 쾌거를 이루고 또 그 기회로 또 후배 선수들과 함께 경기를 또 그 다음 시즌에 이제 세 명이서 출전할 수 있어서 되게 또 나한테도 또 다른 기회였던 것 같아. 좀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그리고 근데 그때가 23년? 그때가 좀 약간 up and down이 좀 심했었다며.
그치, 이제 아무래도 올림픽 시즌 끝나고 나서 이제 up and down이 좀 있었어. 그러니까 자꾸 아쉽게 뭔가 한 개씩 실수가 나왔었는데 이제 그 마지막 세계 선수권에서 진짜 완벽하게 쇼트 프리 모두 딱 all clean 하면서 또 시즌 베스트에 뭐 퍼스널 베스트 기록도 세우고 해가지고 엄청 뿌듯했었어.
준환아, 뜰 때 아니? 이거 됐다. 꽂았다. 뜰 때.
뜰 때 알아.
그치, 이거 하면 이게 궁금한 거야. 이게. 그치, 뜰 때 이거 됐다 꽂았다가 되는 거지.
맞아. 꽂았다 이렇게.
맞아 맞아. 딱 꽂는 거거든.
아, 이게 그게 착지하면서 알았다는 게 이거 이미 점프 시작할 때 아, 이건 됐구나.
때.
근데 비거리가 진짜 꽤 넓던데, 그치?
스피드를 또 이용해서 점프를 뛰는 편이라서 좀 비거리가 더 있는 편인 것
근데 보통은 이제 키가 크면 그렇게 돌고
그렇지.
그치.
이러는 게 좀 불리할 수도 있는데.
같아. 맞지?
근데 본인도 근데 180까지 클 줄 알아.
사실-
키가 크잖아.
이게 키가 크면 되게 불리해. 왜냐면은 우리는 회전을 하기 때문에 이 저항을 최소한으로 줄여야 돼서 이제 축이 길어지니까 많이 불리한 편인데.
이수근이 유리하구나.
아니, 조금 어렵지만 키가 큼으로써 또 세 바퀴 네 바퀴 돌 때는 좀 어떻게 보면 역동적이고 화려한 거는 또 좀 있긴 있겠네.
멋은 있겠다.
이제 키가 크니까 아무래도 동작도 더 시원시원해 보이고 그래서 점프도 더 커 보이는 것 같아.
그리고 예쁘지. 키 크고 다리 쫄쭉 길고.
아니 그 우리 저기 기계체조 있잖아, 기계체조. 기계체조에 우리 여자 선수들이 굉장히 키들이 작잖아.
여서정 이런 선수들 다 해.
근데 거기도 보니까 키가 큰 선수가 만약에 그걸 해내면 아주 좋은 점수를
멋있는 그게 있구나.
근데 여러 바퀴 돌기가 좀 어려운가 보더라.
받더라고.
크면은.
그치, 불리하지.
그럼 준환이 내가 많이 부러웠겠구나. 아유,
수근이 키를 빌리고 싶었겠다.
부럽진 않았어.
그 순간에.
야, 그럼 식단을 어느 정도로 해? 왜냐면 몸무게가 60대 초반이면 180에. 그럼 너무 마른
참 먹을 나이인데. 아유.
평상시엔 탄수화물 거의 안 먹고 아침에 일어나서는 고기를 조금 먹어.
소고기, 닭고기, 돼지고기.
이제 소고기 한 6조각 정도 먹고 점심 때는 어.
그게 끝이야, 아침이 일단? 그리고
점심 때는 요만한 통에 이제 양배추랑 뭐 오이, 토마토랑 뭐 이제 과일 조금 해서 먹고 저녁 때는 고기를 먹어.
이제 많이 먹겠지. 오.
고기도 보통은 이제 좀 기름기 적은 부위랑 좀 양념 안 돼 있는.
안심.
너 소금도 안 찍어 먹지?
뭐 소금도 원래 잘 안 먹는데.
나 그 얘기 들었어. 닭갈비를 23년도인가에 처음 먹어봤다 그러던데.
어, 맞아.
닭갈비를?
어, 맞아.
양념된 거를.
닭갈비 자체를 처음 먹어봤어. 왜? 1박 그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거기 그때 가서 닭갈비 처음 먹어봤어.
저러다가 이게 어릴 때부터 시작을 했잖아. 그래서 계속 이렇게 먹다가 이제 나중에 은퇴하면 그때부터 입 터져가지고 아니 갑자기 신동만해질 수도 있어.
입 터지면
야.